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풀하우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충격! MGTV 개국을 축하하는 행사 MC로 출격한 영탁의 실제 출연료 공개. 얼마 버는지? 다른 트롯 가수보다 많은 출연료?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수 영탁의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오정연과 MGTV 개국을 축하하는 개국 축하쇼 MC를 맡습니다. MGTV는 지난해부터 1년여간 MG새마을금고중앙회가 준비를 해온 끝에 이미 지난 1월부터 MGTV라는 채널명으로 IPTV와 개부, 위성방송을 통해 방송되고 있습니다. 오는 5월 25일 새마을금고의 날에 정식 개국을 앞두고 대대적인 축하쇼를 갖습니다. 그럼 영탁은 이 행사에 MC로 출격할 때 얼마나 많은 돈을 벌 수 있는지, 최근 한 믿을 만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의 실제 출연료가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 내부 소식통은 영탁 등 톱스타들에게 실제 출연료가 2,500만원 정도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아직 계약서의 정확한 출연료 내역은 공개되지 않았는데 영탁은 광고계에서도 블루칩으로 떠올랐습니다. 피자, 치킨, 의류보험, 코스메틱 등 다양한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발탁됐습니다. 미스터트롯 종영 후 영탁의 모델료는 1억 5천만 원 정도로 알려졌고 이후 인기가 치솟으며 3억에서 4억 원으로 뛰었습니다. 다만 그의 행사비는 2,500만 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영탁이 공을 들일 만한 액수였습니다. 왜냐하면 울가수 영탁이 아무 역할로서 항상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뉴스입니다. 뽕숭아학당 임영웅 플라잉 요가 중인 영탁 포착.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날아갑니다. 뽕숭아학당에 출연 중인 가수 임영웅이 플라잉 요가 중인 영탁의 모습을 포착했다. 지난 28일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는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날아갑니다. Photo by 웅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플라잉 요가를 하고 있는 영탁의 모습이 담겨있다. 영탁은 수준급 플라잉 요가 실력을 보여 시선을 사로잡았다. 특히 먼발치에서도 빛이 나는 영탁의 아우라가 눈길을 끈다. 한편 임영웅과 영탁은 현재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에 출연 중이다. 뽕숭아학당은 매주 수요일 오후 10시에 방송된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